직장을 해가지고 변동이 있으셨던 분이 많아요. 또 이제 시험으로 있어가지고 뭐, 뭐 공무원 시험이나 이쪽으로 이제 시험 운기가 있어가지고 합격하신 분들도 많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좋은 소식이 많았단 말이지.
음.
많았는데 이제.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칠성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하반기 양띠분들의 운세 질문 드려볼까 하고 가져와 봤는데요.
네, 예, 예.
일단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 선생님 보실 때 우리 양띠분들 올 한해 좀 어떻게 지내셔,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예. 예, 예. 열심히 움직였죠. <laughs> 말 그대로 열심히 움직였는데 움직이는 만큼은 이제 덕은 조금 모자랬다.
네.
어, 가지고 오는 결과물은 조금 미비했다.
음.
어, 근데 이제 영 없지는 않았다.
아.
하면서 그렇게 나옵니다.
음.
예.
어, 그거만큼 또 속상한 게 없지 않나요, 선생님? 한 거만큼의 보상이 없으면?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이제 이제 결실을 얻기 위해서 비축을 저축을 해놨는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양띠분들의 그리고 좀 성향이나 특징 같은 것도 있나요, 선생님 보실 때?
성향 양띠분들 보면은 이렇게 성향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어, 이게 뭐라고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은 조금 이제 심사숙고를 많이 하세요. 무엇이든지 이제 일을 처리할 때 이제 생각을 너무 많이 하세요. 생각을 많이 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것저것 몇 가지의 생각을 두고 이렇게 고민을 하시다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과감할 때는 좀 과감한 게 좀 필요하시겠네요.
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모자래요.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양띠분들 본격적인 하반기 운세 질문 드려볼 텐데 선생님이 보실 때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때 보이실까요?
네, 예. 어, 하반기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거든요. 삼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삼재 바람이 조금 일찍 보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좀 바람이 분다고 보시면 되고, 뭐 다 양띠분들이라 해가지고 다 삼재를 뭐 다 맞는 분은 맞, 맞고 그러지는 않거든요.
네네. 음,
이제 사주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네네네.
근데 뭐 크게 뭐 아주 많이 나쁘다 소리는 안 나와요. 근데 이제 삼재의 영향을 조금 미치니 조금 조심은 하라 그런 얘기는 나와요.
음.
음.
아, 그런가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올해 하반기 기준에 선생님이 보실 때 좀 여러 가지 운기 중에 어, 이 운기는 좋게 들어온 것 같다 하는 운기가 있다면 어떤 쪽이 있을까요?
네. 음, 음. 아무래도 이제 변동? 응, 변동.
음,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 직장 변동, 응, 이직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음, 네네네.
예.
아, 좀 이렇게 움직이고 좋은 쪽으로 되는 거겠죠, 당연히?
네, 예. 자천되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laughs>
어떻게 승진이나 뭐 합격이나 이런 쪽.
네, 네, 네. 네, 네. 그런 쪽으로 들어오죠.
아, 그러면 이분들 양띠분들 좀 하반기에 좀 나 이런 거 해볼까?
네.
한번 고민했던 거 시도해볼까 했던 분들은 해봐도 괜찮겠네요.
네. 해봐도 괜찮죠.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당연히 뭐 금전이라든지 문서 잘 풀릴 수.
예. 그렇죠. 예. 차라리 오르게, 올게 하시고 내년에 조금 쉬시는 게 나아요. 어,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양띠분들도 나이대별로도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선생님.
네, 예, 예.
가장 먼저 서른네 살 양띠분들 좀 어떨까요?
서른네 살 언니 오빠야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눈치 있게 재바르게 잘 움직이십니다. 어, 잘 움직이셔가지고 어디 갖다 놔도 내 밥그릇은 내가 챙겨 먹는다 하시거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올게 또 이제 직장을 해가지고 변동이 있으셨던 분이 많아요.
음, 네네.
또 이제 시험으로 있어가지고 뭐, 뭐 공무원 시험이나 이쪽으로 이제 시험 운기가 있어가지고 합격하신 분들도 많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좋은 소식이 많았단 말이지.
음.
많았는데 이제 단지 조금 안 좋았다 하는 거는 내가 이제 아직까지는 혼인을 안 하셨기, 안 하셨기 때문에 미혼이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뭐 연인 간의 이별, 그런 이별수는 조금 있었어요.
음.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조금 안 좋지, 직장 내나 이렇게 봤을 때는 사회관계에서 비했을 보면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음.
예, 조, 오히려 좋은 일이 많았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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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이제 계속 이어가요. 예.
아, 앞으로도요?
네, 예, 예.
음. 아, 운기가 그럼 꺾이지 않고.
예, 예. 꺾이진 않아요. 꺾이진 않고 이제 치고 올라간단 말이죠.
음.
예.
음, 네네. 이것만 해도 너무 또 좋은 소식이네요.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우리 마흔여섯 살 양띠분들 좀 어떨까요?
어. 마흔여섯 살 이제 기미생 여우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춤주춤 했더, 했다가 내가 이제 올해부터 내가 움직였다 하는 소리가 많이 나오거든요.
음, 네.
용기 내 가지고 움직였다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움직여, 움직임으로 해가지고 이분들이 이제 어, 용기 내서 움직이셔가지고 좋은 일이 많았어요. 금전으로 해가지고도 그렇고 인간으로서 해가지고 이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을 본인이 직접 움직여가지고 땡겨가지고 내 사람을 만들었다 하는 소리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내 옆에 사람이 있으면은 이제 기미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도 쌓인다 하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금전으로도 덕을 봤다.
음.
근데 여기 이제 내년까지 이어간다.
음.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음. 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금전의 운기도 되게 활발하게 움직일 걸로 예상 가능한 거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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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우리 오십여덟 우리 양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 예. 오십팔 세 정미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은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하다가 안 되는 일이 조금 많아요. 그게 이제 다 양띠분들 걔가 다 나쁘다 소리는 제가 안 했잖아요.
음.
그죠?
네네.
근데 이제 특히 이제 오십팔 세 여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조금 이제 한숨이 나오라 했거든요. 한숨이 나오고 특히 이제 음력 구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삼재바람이 먼저 들어와 가지고 내가 사고 수고 낙매 수고 이렇게 다쳐가지고 병원에 입원하라 하는 그런 이제 소리가 나와가지고 그쪽으로 약간 이제 바람이 치고 들어왔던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하반기부터 열애 해가지고 시월 달부터 열애 보면은 이제 내가 이제 직장으로 해가지고 회사에서 해가지고 사람으로 해가지고 고민했던 게 이제 서서히 풀려가지고 이제 자식으로 해가지고 뭐 어떻게 보면은 올해 이제 하반기쯤 돼가지고 좋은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음, 어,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내년이 삼재라고 전혀 기죽으실 필요가 없겠네요.
음. 그렇죠. 조금 이제 조심해서 이제 돌다리도 이제 두들겨 갈았고 이제 어, 올게 그냥 수월하게 갔던 일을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은 나쁜 일은 없어요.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가을 수전이 시작되면서 오히려 운기가 또 더 좋아지시는 것 같네요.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칠십 세 양띠분들 건강 쪽이나 이런 거 한번.
칠십 세 이제 칠십 세 분들 을미생 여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장 쪽으로 조금 안 좋아요. 뭐 소장, 대장, 비장 요쪽으로 있잖아요. 좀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좀 관리가 조금 들어가시고 어디 가가지고 이제 원인 가가지고 음식을 드시면서도 조금 조심하라 소리가 나오거든요.
네네네. 음,
음식 끝에서도 내가 탈이 나가지고 내가 병원에 갈 일이 있다 하니까 그것도 내가 이제 위에 속하는 그거 이제 그거니까 조금 조심을 하, 하시면서 그렇게 다니시는 것도 괜찮고 이제 가족 간에 이제 자꾸 이제 화합을 이제 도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어, 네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양띠분들 나이대별로도 이야기 나눠보았는데 운기가 굉장히 또 좋다고 하시니까 기운 내셔서 과감하게 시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예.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